안녕하세요, 양띵입니다. 제가 또 솔직 리뷰를 해드리려고 핫 아이템을 사왔는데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절대 광고나 프로모션 같은 게 아닙니다. 같은 말인데 여튼 저도 페이스북을 눈팅을 많이 하는 사람으로서 막 지속력 쩌는 틴트 해가지고 안 지워지는 틴트에서 픽싱 틴트라는 게 좋아요가 25,000개 막 3만 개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과연 저도 틴트충이거든요? 제가 집에 틴트만 한 30개에서 50개 정도가 있을 정도예요. 눈화장은 안 해도 틴트는 꼭 바르고, 화장을 안 해도 틴트는 꼭 바르고, 자기 전에도 틴트를 바르고, 왜냐면 자고 일어났을 때 내 얼굴 보면은 틴트 안 발라있으면 뭔가 아파 보여. 그 정도로 입술이 좀 얇은 저는 틴트를 엄청 많이 바르는데, 그 중에서 지속력 좋은 틴트를 되게 좋아해요. 뭘 먹어도 지워지지 않는? 근데 이 픽싱 틴트가 뭘 먹어도 지워지지 않고 무려 묻어나지도 않고 물에도 안 지워지고 그냥 아예 안 지워지는 틴트라고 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세 가지의 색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색은 블러디 메리 틴트. 이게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 그리고 두 번째는 피시 크러쉬. 피시 크러쉬. 그리고 요거는 토마토 레이디. 이렇게 세 가지의 색깔이네요. 네, 제 돈 주고 직접 구입했습니다. 솔직하게 리뷰해드릴게요. 긴장하고 있지? <laughs> 자, 이게 근데 봤을 때 디자인은 조금 나는 내 마음엔 별로 안 드는데 색이 좀 더 보이면 좋을 텐데 색 구별은 요 밑에 여기로 하면 되겠네. 자, 그럼 먼저 손에다 여기 팔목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자, 블러디 메리부터. 냄새는 상큼한 과일 냄새 난다. 자, 발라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바르고, 상당히 매트하다. 그리고 납작붓이에요. 납작붓. 납작붓이고, 납작붓이라서 이런 식으로 펴서 펴바르는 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뭐였냐? 피치 크러쉬. <laughs> 아, 이게 색깔을 저는 틴트를 구입할 때 두 가지 색깔을 섞어 바르거나 그런 식으로 바르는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떤 색인지 몰라서 좀 아쉽다. 자, 피치 크러쉬입니다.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근데 나는 좋아하는 색깔이지만 잘 안 어울리는 색깔이기도 해. 그래서 이 색을 바르고 싶어서 빨간색이랑 섞어서 그라데이션을 해서 바르는 편이에요. 이런 색의 종류의 틴트를 바를 때. 다음은 이게 아마 토마토 레이디? 토마토 레이디 색깔 좀 기대됩니다.
오, 야, 이거다. 이거 두 개를 섞은 색깔이 요 밑에 거지. 질감이 약간 조금 매트한 것 같다라고 느낌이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매트한 느낌은 바르면서 좀 아니긴 한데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물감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뷰티 크리에이터가 아니다 보니까 말하는 거나 표현이 좀 비전문가스러울 텐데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느낌이 좀 약간 이렇게 바르면서 바를 때는 좀 꾸덕한 느낌이 나면서 좀 그랬는데 좀 매트한 느낌을 받았는데 바를 때는 잘 발리고 마르니까 좀 매트해 보이는 질감처럼 보여요. 왜냐면 광택이 싹 사라져버리네. 어느 정도 마르면 한번 그 광고에서 나온 것처럼 제가 휴지를 이렇게 붙였다 띄워볼게요. 묻어나나 안 묻어나나. 자, 이제 어느 정도 말랐는데 일단 이렇게 했을 때는 손에 진짜 묻어나지 않거든요? 야, 진짜 안 <laughs> 광고가 아니라 정말 안 묻긴 한다. 이거 뭐 거의 그냥 목공풀 수준인데? 이거? 자, 휴지로, 마른 휴지로 한번 닦아볼게요. 아, 마른 휴지로? 그래서 광고에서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안 묻죠? 안 묻죠? 이러잖아. 근데 나는 야! 너희들의 단점을 내가 찾아낼 거야! 오! 이렇게 하니까 요만큼 묻었어. 진짜 아플 정도로 제가 막 비볐거든요? 근데 요만큼 묻었어, 요만큼. 반대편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 여기 좀. 아, 아파. 휴지가 찢어질 정도로. <laughs> 휴지가 찢어질 정도로 비볐는데 진짜 안 묻긴 한다. 자, 다음은 물티슈. 야, 진짜. 아니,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지속력이 정말 좋다는 거거든요? 인정합니다. 제 틴트 충으로서 인정합니다. 자, 다음은 물티슈입니다. 자, 이렇게 붙였다. 진짜 신기하다. 이번 비빌게. <laughs> 거짓말이야? 촉촉한 물티슈입니다. 근데 진짜로 안 지워져. 오, 야, 너무 신기하다. 뭐야? 아니, 이게 어떤 식으로 지워지냐면요. 이제 이렇게 밀잖아요? 그러면 묻어나오는 게 아니라 뜯어지는 느낌으로, 좀 약간 뜯어지는 느낌으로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때처럼 벗겨지는 거 있죠? 그 팩 뜯듯이 그런 느낌인데 한번 가까이서 볼게요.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요렇게 여기 때 벗겨지듯이 무슨 약간 팩 이렇게 덜 마른 거 모르고 잘못 뜯었을 때나 어디 붙었을 때 그런 느낌으로 때처럼 벗겨져요. 때처럼. 이게 틴트라니. 야, 뭐예요? 뭐예요? 야, 이거는 각질처럼 벗겨. 각질처럼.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약간 그거 있죠? 리퀴드 아이라이너 벗기는 느낌? 리퀴드 아이라이너가 약간 이런 식의 질감이잖아요. 그리고 좀 특이한 거는 찐득해요. 틴트가 지우니까 찐득해. 그러니까 딱 붙어있나 봐, 정말. 이야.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지우나, 이렇게 지워지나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평상시에 쓰는 메이크업 지우는 제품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지우기 전에 조금만 더 발라볼게요. 덧칠해서. 깨끗하게 지워지는 것도 중요하니까 이렇게 안 지워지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좀 더 꾸덕꾸덕하게 바른 상태에서 말려서 지워볼게요. 자, 그 다음에 바로 바른 상태에선 얼마나 묻어나는지도 한번 실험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묻어납니다. 자, 몇 번 찍어볼게요. 몇 번 찍은 게 좀 더 이렇게 좀 난 진하게 바르는 게 싫다 하면은 바른 다음에 바로 조금 조금 찍어내도 되겠다. 왜냐면은 이래도 진해. 이래도 색이 진해. 근데 확실히 마르면 정말 안 지워지는? 자, 그럼 요 상태에서 메이크업 크림을 자, 찐득찐득하게 많이 바른 다음에 비빌게요. 어? 지워지는 건가? 이거로 제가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라든지 전체 화장을 대부분 다 지우는 편이거든요. 자, 이렇게 넓게 펴바르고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면서 지워주고, 자, 이 지우는 제품도 광고가 아닌데요. 이 지우는 제품은 바닐라코 거 오일 크림? 모르겠습니다. 그냥 직원 언니가 추천해줘서 샀어요. 자, 마른 휴지로 닦아볼게요. 오! 여기 팔목에 약간 조금 남긴 했는데 그래도 깨끗하게 지워지는 거 보니까 오일 성분에는 지워지나 봐요.
오일 성분에는 지워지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직접 입술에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립 제품은요, 미국에서 세포라에서 급하게 산 제품인데 지속력은 없어요. 종이컵에 묻으면 누가 봐도 여자가 먹었다라는 표시가 날 정도로 많이 묻는? 어느 정도냐면 <laughs> 그냥 싹 지워. 입술색이 너무 없어졌죠? 아이고. 자, 입술색이 너무 없어졌는데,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아까 보니까 어딨니? 토마토 이게 색깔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색깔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라볼게요. 이걸 안쪽에 바르고 찍어낸 다음에 빨간색을 발라볼게요. 블러드메리 발라볼게요. 좀 걷어내서 끝에만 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뷰티 크리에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못 바릅니다. <laughs> 이렇게 딱 바르잖아요. 그러면은 찐득찐득해요. 느낌 보이나요? 좀 오래 찐득찐득거리네? 그리고 잘못 바르면 진짜 수정하기 힘들어요. 오일 갖고 다녀야 돼, 이거. 잘못 바르면 오일, 그냥 휴대용 오일 갖고 다녀야 돼. 근데 바르고 나서 바로 굳지 않았기 때문에 바르고 막 비비는 건 가능했어요. 자, 어느 정도 말라가는 것 같거든요. 찐득한 느낌이. 이제 거의 많이 마른 듯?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여기 최대한 많이, 내가 막 토마토 스파게티도 먹고 막 햄버거도 먹고 막 음료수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막 그런 다 한 극한의 상황, 진한 키스까지 한 상황이다. 그런 상태를 만들었을 때 얼마큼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햄버거, 스파게티, 진한 키스.
<laughs> 키스를 하고 나서도 다시 꺼내서 바르지 않아도 되는. 야, 이거는 솔직히 여기 어디 거죠? 에이프릴스킨. 여러분, 광고 영상보다 양띵이 더 잘 만들었다 이거. <laughs> 야, 근데 이거는 제가 잘했기보다는 제품 하나 끝내주게 만들었네. 제가 만났던 틴트들 중에 제일 안 지워지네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제가 엄청난 단점을 발견했어요. 지워지는데 리퀴드 아이라이너처럼 입술에서도 지워져서 부분 부분 퍼즐 맞추기처럼 여기가 비어있어요. 이게 약간 입술 위에 코팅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바를 때 좀 입술에 각질 정리를 하지 않고 바르면 요 부분 부분 이렇게 뜯어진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갖고 그게 조금 아쉽고, 그리고 좀 너무 원색인 거? 원색? 원색? 너무 원색이라는 느낌? 그래서 딱 바른 좀 약간 센 느낌이 나는 거. 그게 좀 그래가지고 좀 아쉬운데, 그래도 지속력 하나 끝내줘서 수영장에 갈 때나 먹을 때 데이트할 때나 이럴 때 신경 많이 써야 되는, 화장 많이 못 고치는 그럴 때, 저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촬영을 해야 될 때나 이럴 때 사용하기에는 진짜 좋은 지속력 짱짱 틴트인 것 같습니다. 저번 그 빗고데기에 이어서 이번엔 픽싱 틴트로 솔직 리뷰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다음에도 핫 아이템이 생긴다면 그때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양띵의 솔직 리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약간 이걸 사용하자마자 약간 제 머리에서 오징어 냄새가 나는 것 같거든요. <laughs> 그 말은 제대로 고데기가 되고 있다는 건가? 저 진짜 머리 피듯이 이게 뜨거워서 두피에 닿으면 뜨거운지도 한번 테스트해볼까?